안녕하세요, 원. 실시간 낀 퐁당입니다. 다운로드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. 저기 진아야? 내가 휴대폰 제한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녹음할 때 조용히 해달라고 많이 말했잖아. 그런데 왜 자꾸 너가 일부러 방해하는 느낌이 들지? 응? 편집해달라고 애초에 계속 부탁한 건 너였잖아. 내가 그만해야 할 것 같다고 할 때도 너가 계속 편집해달라고 몇 번을 말했잖아. 그래서 편집한 건데 이제 와서 왜 말을 바꿔? 와, 너 완전 뻔뻔 그 자체네? 내가 안 된다고 했을 때 너가 엄청 애원했잖아. 애초에 편집하는 거 방해하려고 한 너가 잘못한 거 아니니? 그래서 나는 휴대폰 시간 끝나서 이번에도 영상 못 올리게 됐어. 나한테는 녹음하고 영상 업로드까지 충분히 할 수 있었어. 영상 못 올려서 만약에 내가 떡락하면 너가 책임질 거야? 응, 너 차단. 흠, 심심한데 슬라임 경매나 해봐야지. 여러분, 저희 슬라임으로 경매할게요. 우선 이 슬라임 이름은 울트라 슈퍼 짱짱 말차라떼입니다. <laughs> 오, 지금까지 만원 나왔습니다. 더 하실 분 계신가요? 후후, 이게 바로 나의 증명력이지. <laughs> 응? 대박! 으허, 이거 꿈인가?
이게 바로 부자들의 싸움인가? 아주 팝콘 각이군. 팝콘 냠냠 쩝쩝 행복. 드, 드디어 끝났네. 슬라임 하나 갖고 이렇게까지 할 일인가? 네, 네, 재벌 이세님 낙찰되셨습니다. 그럼 재벌 이세님 슬라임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계좌 알려드릴 테니까 오천만 원 보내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, 저는 슬라임 택배 보내야 해서 잠깐 실시간 끌게요. 오천만 원이라니, 나는 이제 부자야. 안녕하세요, 번. 다시 실시간 낀 퐁당입니다. 다운로드. 놀이공원? 알겠어. 뭐지? 가루랑 나랑 별로 안 친한데. 가루한테 돈 목적으로 다가온다는 소문이 있던데. 설마 아니겠지? 아, 그 새로 생긴 놀이공원? 알겠어. <laughs> 거기 입장료 되게 비싸다던데. 넌 돈 얼마 가져올 거야? 응? 그래. 가루야, 안녕. 응. 응? 왜 그래? 응? 진짜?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놀이공원에 들어가긴 해야 하니까 입장료는 내가 사줄게. <laughs> 어, <laughs> 어? 돈 아낀다고 나는 음식 먹지도 못하고 가로한테만 다 사주고 나 완전 바보 아니야? 사주지 말걸. 그래도 돈은 갚겠지? 가로야, 너 혹시 돈은 언제 갚을 거야? 지금 한 달이 지났어. 뭐, 뭐? 너 지금 왜 한 달 전이랑 말이 달라? 지금 설마 돈 안 갚겠다는 거? 허 참나, 어이없네. 소문이 다 사실이었구나. 이거 우리 반 담임 선생님께 다 말해서 나 꼭 돈 받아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. 그럼 손절이고 차단할게. 여러분, 제 제일 최근 영상이 완전 히트쳤더라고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제 첫 영상이 이백 회 조금 넘었었는데 제 최근 영상이 첫 영상보다 조회수가 제일 훨씬 넘어요. 어떻게 이 개월 전 영상보다 일주일 전 영상이 더 조회수가 많을 수가 있죠? 이건 진짜 세상에 이런 일입니다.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삼 일 만에 구독자가 거의 열 명 늘었어요. 진짜 최고. 저는 이만 실시간 끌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왕.